안녕하세요. 대영사주입니다. 프리 선언 이후에 최전성기를 누렸습니다. 방송인 전현무 씨가. 그러면서 또 연하 아나운서 출신 방송인 이혜성 씨하고 현재 공개 열애 중인데요. 전현무 씨가 그동안에 열심히 일을 해서 많은 돈을 벌었다고 합니다. 사주로 보면은 돈 많이 번 것이 당연지사다. 그렇습니다. 사주가 신강사주에다가 어, 사주가 좋습니다. 자, 두 사람이 결혼을 하게 되면 잘 살 것인가 사주 궁합을 분석해 보겠습니다. 전현무 씨는 술월 가을에 무진일주를 갖고 태어났어요. 시는 안 맞고요. 첫눈에 띄는 것이 이렇게 진술충입니다. 그리고 이 무진일주는 간여지동입니다. 그리고 진술충이 괴강끼리의 충입니다. 이 괴강끼리 이렇게 충을 하면은 내면에 갈등이 많다. 그렇습니다. 또 이렇게 진술충 하기 때문에 순간 폭발하는 이런 기운이 강하게 느껴집니다. 자, 월간의 식신이 용신입니다. 이렇게 용신이 뿌리를 내려서 좋습니다. 자, 이 사주가 월간의 뿌리를 식신이 내렸기 때문에 말솜씨가 좋습니다. 그리고 또 말로 성공하는 그런 사주입니다. 자, 많이 베풀고 기부도 많이 하면 베푸는 대로 복으로 돌아오는 그런 사주 구성입니다. 자, 사술 귀문, 이렇게 귀문살이 있어요. 그래서 사고가 특이합니다. 그리고 또 결과에 집착하는 그런 스타일입니다. 자, 근데 이 사주에서 좀 안 좋은 것은 어, 무진일주 간유지동에 또 이렇게 진술충하면서 또 사술귀문 이런 것이 있어서 고집이 세고 또 욱하는 그런 감정적인 면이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이렇게 간유지동의 진술충 사술귀문하는 이런 기운으로 인해서 부부궁이 불미합니다. 그리고 또 백호도 있고 홍염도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또 지장간에 이렇게 무게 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런데 또 무게 합을 합니다. 그래서 어, 이, 사, 이 사주는 결혼하면은 의처증 또 언어 폭력을 할 수도 있는 그런 남편이 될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이런 사주는 배우자한테 잘해야 되고 말조심을 특히 해야 됩니다. 자, 그리고 또 이 사주에서 장점은 책임감이 있습니다. 의지도 강하고 여유만만 위트도 넘칩니다. 그리고 또 꿈, 포부, 능력이 아주 대단한 그런 사주 구성입니다. 그리고 인내심으로 때를 기다릴 줄도 알고 또 끝내 성공을 하는 그런 사주 구성입니다. 아, 전현무 씨 사주가 좋습니다. 자, 이혜성 씨. 이혜성 씨가 겨울철 해월에 병오일주를 갖고 태어났습니다. 신은 안 맞고요. 편관격입니다. 사주가 이렇게 재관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겨울 병화가 아, 본인 자체적으로 이렇게 더 조후를 또 갖추고 있어요. 그리고 천간의 구성이 이렇게 병신, 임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보석이 태양으로 빛나는 형상입니다. 생기발랄하고 충성심과 복종심으로 조직생활의 발군을 이룹니다. 자, 겨울에 물기운이 지나쳐서 병인데 어, 무토 대운이 좋습니다. 또 약이 돼요. 자, 월지 해수가 천월 기인으로 있습니다. 그래서 어, 이 사주는 돈 많고 또 잘해주는 그런 남자 만나는 그런 사주 구성입니다. 자, 본인의 특성은 염상으로 불꽃입니다. 그러면서 또 이 사주도 양인의 간효지동입니다. 천상, 천하, 유아독존, 자신이 지존이다. 비밀이 없고 직설적이면서 낙천적인 이런 성격입니다. 자존심 세고 또 자유분방 스타일입니다. 자, 이 사주에서 또 장점은 머리가 상당히 비상합니다. 그러면서 또 프로 기질이 있어요. 그래서 일할 때 추진력이 있다. 그렇습니다. 자, 배우자 운으로는 좋은 남자를 만나지만은 이런 사주는 남편이 버티기가 힘들 수가 있습니다.
자, 전현무 씨, 이혜성 씨 두 사람의 궁합은 각각의 사주는 좋습니다. 그런데 어, 배우자 궁이 또 각각 또 불미한 면이 있습니다. 그래서 내면적으로는 썩 좋은 궁합은 아니다. 그렇습니다. 그런데 이제 두 사람이 서로 배우자 궁의 불미한 점을 서로 보완하고 또 해소하면서 어, 살아간다면 또 임인년 내년이 결혼 운으로서는 좋습니다. 대영사주였어요.